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야, 일단 우리 부족은 일단 집 안 지을 거야 초반에.
야,
아니 원래 집 짓는 거였어?
아니 솔직히 말하면 초반에 돌 캐고 이제 철기 시대로 좀 들어가 보려 했는데 씨발 돌을 못 캐니까.
언제 아침 돼? 왜 이렇게 밤이 이 시간이 길어?
야 저기, 야 달 예쁘다 얘들아.
현실.
야 다같이 달 구경할래?
야, 그래픽 겁나 좋은데?
야, 다리 좀 빠른데? 다리, 다리,
우리 부족원들에게 알립니다. 저 달이 지면은 좀 탐험 가자 우리.
나 지금 탐험하고 있어.
혼자 가다 뒤졌으면 좋...
뿔 망, 뿔 망가졌어요.
어? 저기 뭐가 빨간색 돌이 있어. 형, 빛나는 돌 같은 게 있어.
뭐라고? 빛나는 돌?
캐.
아, 저거 그때 스폰 지역에서 봤던 거다.
아 그래?
스폰 지역에 약간 빨간색 빛나는 돌 있잖아.
아 그치, 이거 대략 대략적 위치라도 기억해놔봐.
야, 다 같이 모닥불에 모여.
불 타고 있다고! 불 탔다고!
아이 케랄 뭐해, 케랄 뭐해. <laughs>
와, 나 실명, 분명 말해버려.
괜찮아, 그 정도는 봐줄게.
형, 열매 먹을래?
어? 이일째다.
어?
형, 내가, 내가 발견한 쪽으로 가볼래?
으차.
저 괴,
형, 뭐, 가봐? 그쪽으로.
그래. <laughs> 야 얘는 왜 얘는 왜 자꾸 맨날 불 붙냐고.
알려.
저 죽는 거 아니야?
일단 야 다 따라와, 다 따라와.
이제,
가차가 발견한 곳으로 가자.
점, 점.
이제 여, 여기서 이제 달려야 돼.
어, 안녕.
기다려봐, 그냥 스탑.
안녕.
안녕.
안녕, 이
어, 저기 있다.
죽여 죽여 죽여.
새끼야.
족장의 명령이다, 죽여. 진짜 여기 뭐가 있네.
이- 읽어봐.
야 잠깐만, 이 사슴 모양 그건데?
어?
이 근처인가 보다.
어?
짐승을 부르게. 버려진 중 하나를 소환할 수 있는 제단을 찾았군. 조건에 맞는 아이템.
솔직히 네 명이면 다 죽이지 않을까?
아니 얘가 얘가 조심하라는데? 그들은 쉬운 사냥감이 아니야. 그들과 마주하기 전 잘 드는 무기를 만들고 최상의 갑옷을 입고 좋은 음식을 먹게.
이 새끼!
야, 이제 막, 왜, 왜 방패 만들 수도 있고, 막, 옷도 만들 수 있는데?
그걸 어떻게 알아?
멧돼지 도망갔어.
나 아까 막, 그, 멧돼지 죽였을 때 가죽 나왔거든? 그걸로 막, 레시피 나왔어.
아, 아 이거 아이템을 만들려면 여러가지 템.
아.
죽여!
나 죽여!
뭐야, 뭐, 뭐, 뭐.
어, 근데 여기 오니까 약간 안개가 깊어졌다.
어? 죽여! 야 가죽 먹은 놈, 가죽 먹은 놈 잠깐 나한테 줘봐.
이야호!
기다려, 기다려.
나도 그거 먹어가지고 좀 아이템 좀 열게.
왜?
자.
형, 형, 이거 비석을 이거 읽으면은 약간 있는
어? 알아.
뭐, 이거 먹을 수 있나?
고기 구워봐 한번.
어떻게 구워?
모닥 니가 잘 해봐.
모닥불에다 하면,
이거 아이템 어떻게 넣어? 모닥불에?
모닥불 이 하는 건 아니고 고기 들고 이 해봐 한번.
고기를 못 들어.
이게 들고.
고기를 못 들어?
어.
야 그럼 모닥불 주변으로 고기를 버려봐.
그럼 타지 않을까?
어쩌라는 거야?
아니, 타기 전에 주면 되지.
할게.
어?
예.
어?
아이!
아!
야, 이 죽여, 이 죽여.
내 고기, 내 고기 찾아내.
캐라, 너, 야, 캐라, 너 벌로 나무 오십 개 캐와.
아으.
오잉?
뭐야, 여기, 여기 까마귀가 또 있잖아.
오야, 레시피 얻었잖아.
간식을 찾았군. 섭취해서 체력과 스태미너를 향상시키게. 오! 야, 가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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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어딨어?
어!
나 여기 있어.
야, 나 따라와봐, 따라와봐. 몽둥이 들고 따라와봐.
어.
여기 뭐 건물 있어.
건물?
건물 있다고?
여기 누군가, 여기 누군가 살았었나봐.
가자!
안녕하세요. 어, 상자다. 오야, 상자에서 부싯돌이랑 활 열다섯 개 얻었어.
형, 내가 그 너, 너 꼬리를 얻었거든.
이거 내기잖아.
나가.
<laughs>
손에 뭐를 들면 속도가 더 느려지. 야, 이거 어떻게 굴러?
어? 아, 책.
우클릭하면서 스페이스바.
이게 회피야, 회피.
이거 보스 잡을 때 아마 용이하게 써먹을 거니까 잘 익혀둬.
형, 저기 건너편에 뭐가 있을까?
물 가면 어떻게 되지? 어, 수영한다.
그냥 수영해. 어, 그냥 근데 원가 좋을 거야. 그 스태미나 닿아가지고 익사할 거야.
사람이 이상하겠네.
어.
야, 근데 이거, 그럼 이거 다 못, 못 지나가겠는데?
응, 못 지나가.
수영에서?
이거 약간 배, 어, 배 같은 거 만들어야 돼.
배, 무슨 배, 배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.
아, 그, 그거, 그거 마, 몸으로 가긴 너무 그, 그래?
응.
어, 그 길이가 너무 길어.
너무 빨리 따라요.
길이가 너무 길어.
빨리 따라.
그러면은 방법이 있지.
자, 산자도 부쉈어.
우리 일단 여기 한번 건너가봐야 될 것 같긴 하거든? 어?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됐다. 비켜봐. 어, 야, 근데, 야, 날 밝아져서 길 보이는데 저쪽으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?
발견한 집이 이거냐고.
오, 야, 벌집 있어! 나가! 물로 들어가야 돼, 물로 들어가야 돼.
어, 센서 독댐.
얘들아, 나 젖어가지고 이동 속도가 느려.
야, 점프하면은 털어져.
너는 빨라요. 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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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다.
아, 그래?
으!
어, 야, 근데 우리 그 처음 시작할 때 나무 뿌리 어쩌구라고 돼 있었거든?
응.
저기 하늘 위에 보니까 큰 나무 뿌리가 있는데?
이 누가 먹었냐?
사슴이다!
바로 나가.
파츠.
어, 형, 여기 룬석이 있어.
<laughs> 규토리가 왜 나와?
여기 룬석이 있어.
어?
맞아.
여기 고인돌 있다. <laughs>
와, 뭐야?
뭐야, 이거? 거의 고인돌.
어,
와, 와, 진짜 고인돌이었어! <laughs> 근데 우리 원래 강 건너는 게 목적이었는데 그냥 탐방하고 있다, 야.
일시적이고. 그 탐방도 뭐 중요한 거지 뭐.
강.
늑대, 야 늑대 맞으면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. 보인다 어디 갔어 또? 야 여기 여기도 룬석이 있어. 야 게임을 좀 플레이해.
오래전 최고신 오딘이 세계를 통합했을 때 그는 거인들과 어떤 것들보다 오랜 세월을 산 창조물들부터 반인을 발헤임으로 영원히 추방. 아니, 씨, 왜 여기에 추방했는데 왜 여기에 우리가 있냐고.
우리가 추방된 사람이지, 결국. <laughs>
그랬나? 우리 죄인이었누. 일단 오늘 여기다가 그거 모닥불 하나 설치하고 좀 쉽시다 이제.
그래?
또, 또, 또 타겠네, 또.
나는
야! 아.
가레닝, 가레닝.
어?
그 과학자가 연구한 게 있거든?
어.
식이는 그 효, 에너지 효율적으로 굉장히 떨어진대.
그래?
어허. 사람이 칼로리가 많은 건 맞거든?
몸에, 응.
근데 그거 먹을 바에 소 한 마리 먹는 게 차라리 낫대.
어, 몸에 안 좋은.
그래서 식이는 안 좋고 우리 돼지한테 병균 있어봤자 먹어도 우리 돼지병 안 걸리잖아.
아니, 당연한 거 아니야? 돼지 칼.
어, 어.
근데 인간은 달라. 인간 병 걸려 있는 거를 먹으면 인간은 병 걸린대.
아.
그래서 생물학적으로 굉장히 쓰레기 같다고 합니다.
아, 몸을
어, 그럼 형, 그러면은 만약에 저 캐사 저 형이 코로나 걸리고 우리가 저 <laughs>
빼내야겠다, 저거.
이놈 뇌구조가 어떠면 저런 생각을 하는 거지.
근데 도대체 언제까지 이런 삶을 살아야 되지?
어? 끝날 때까지.
와, 나 처음 시작할 때 피 이십오로 시작했는데 이제 더 오르네. 아, 이거 아, 이거 음식을 음식을 잘 먹으란 이유가 이것 때문에. 아, 음식 잘 먹어야지 피가 많아지네, 피통이. 야, 야, 음식 잘 먹으니까 스태미너 총량이 늘었어.
그때 구워 먹자. 아, 그러네.
야, 이거 나중에 샌드위치 같은 것도 잘 만들어 먹어야겠다.
칼.
야, 저기 스켈렛 방패하고
야, 방패 뺏어, 방패 뺏어, 방패 뺏어.
<laughs>
오케이. 아이, 아, 아, 씨, 아, 이 새끼는 스태미너가 없나?
좀 통통해, 너무.
그냥 여기다 임시집 하나 지어야겠다, 그냥 이제. 야, 일단 우리 부족은 일단 집 안 지을 거야, 초반에.
야!
만.
일단 땅 갈아가지고 그 땅 평평하게 만들어야 돼.
우와. 나 할래.
아니, 씨, 이건 가는 게 아니라 마법이잖아, 이 새끼.
<laughs> 와, 이거 진짜 땅, 야, 이거 뭐야, 이거 땅 파지네, 그냥? 와.
와, 근데 하늘, 하늘이 겁나 이쁜데?
뭐야, 저거.
또
니만, 니네만 그렇게 보이냐?
세 명인데. 어, 깜짝.
와. 나 이제 될 거야, 이제.
어, 이제 된다.
됐다.
<laughs> 셋이 옹기종기 뭉쳐있는 거 봐.
와.
<laughs>
야, 근데 차라리 그냥, 야, 형, 근데 차라리 그냥 창에만, 칼에만 착.
아, 근데 이거, 이거 나무 도끼보다 부싯돌 도끼가 더 좋겠지?
<laughs>
저 나무까지 좀 주시면 안 될까요? 저 아까 다 들어가지고 한 개도 없는데.
잠깐 나도 만들고.
<laughs> 네, 먹었다. 데미지 뭐 십몇이 들어가냐? 아! 죽었어!
어? 아니, 너 또 왜 뒤졌어? 어, 여기 가레닝 시체 있었는데?
누가 훔쳐갔어?
받아줄까?
가레닝, 내가 도끼라도 줄게.
저 마을 왔어요.
근데 이 도끼 내구도가 다 되긴 했는데.
<laughs> 봐야지 어디? 와우! 와우! 멋지구만. 아, 나무 트라우마 있어, 씨.
굴러가유! <laughs> 보!
나무, 야, 씨! 야! 야! 나무 때문에 두 번 죽었다고.
말하기 전에 항상 생각하고 말해야 돼. 얘네 본명을 말하게 되거든.
어, 나무 씨?
근데 나는, 나는 편한 게 난 그냥 형이라고 하면 돼.
근데 가끔 언어 구사를 본명 플러스 형이라 하잖아.
어, 잠시만, 야, 또 이게, 야, 야, 또 다구이 간다! 야, 또 다구이 간다!
야, 근데 그,
살려줄게! 야, 야, 우리가 만만해?
야, 야.
우리가 만만해?
그러니까 너 만만해?
우와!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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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나 일 피, 일 피, 일 피, 일 피, 일 피. 나, 나 진짜 피가 일이야. 아이, 가짜야.
형도 생각해서.
아니, 급한 걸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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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야,
어휴, 시끄러.
가차야, 회색 난쟁이의 눈가를 얻었어. <laughs>
<laughs> 야, 야, 회색 난쟁이가 제일 세. <laughs>
스파르타!